뭐 다시 와가지고 가져가진 않을 테고 누가 와서 차 찾아가?
아니, 내 차가 안 타. 그냥 이 석구형 차 타고. 작년에 100km에서 포기해서 올해는 꼭 완주해야지. 어떻게 하든지 간에. <laughs> 예, 그렇죠.
시간 많으니까.
올해는 다시 안 올라니까 잘 가겠습니다. <laughs> 작년에 다시 오다가
또 뭐 어차피 편의점만 만나시면 또 맥주 한잔 하시면서 가실 거 아니야.
작년에 팔당에서 서버렸어요. 오다가 다리가 마비돼가지고.
오대환. 그러니까 내가 맨날 떠드는 말이 있어. 하실 건지.
하여튼 완주하겠습니다. 열심히 뛰어가겠습니다.
전략.
전략은 그 체력을 안배해서 체력에 맞춰서 반드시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빠지면 또 대회가 안 되잖아. <laughs> 올해는 뭐 잘 오시겠죠 뭐. 찍는 사람도 앉아서 찍네. 뭐 자기야 뭐 고수인데 뭐 각오를 할 게 있어?
아유, 그럴 리가 없고 아무튼 요번에 연숙이 누님이랑 같이 가는데요. 꼭 무사 완주하겠습니다.
그래요.
파이팅!
종이야, 이제는 회복 다 한 거 같다. UTMB에서도 잘하고. 다 괜찮아?
아유, 뭐 이게 칭칭 감고 왔는데 해봐야지 뭐.
나
아니, 옛날에 한 번 했다가 실패해갖고 두 번째입니다.
그럼 완주 전략
그냥 즐기는 마음으로 해야죠.
꼭 완주하십시오. 중간 좀 역시 대단하십니다. <laughs> 영원한 청춘이십니다. 예.
너무 일찍 왔어. 너무 늦게.
인원 장난 아니네.
어야, 처음 도전이야?
안녕하십니까. 대한울트라마라톤 연맹 회장 정보영입니다.
정말 뜻깊은 일을 꼭 이루고자 해서 모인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순위보다는 앞서가는 것보다는 같은 동료들과 같이 어울려서 작은 작은 가을을 느끼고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가는 우리나라 아름다운 관광을 즐기면서 뛰시기 바랍니다.
완주해라. 꼭 완주.
또 두 번째는 그 하는 과정에 지금 아직도 우리 강화에서 겨울이나 이런 데가 도로상이 싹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자꾸 안전하다고 놀러와서 할 길이 지금 오늘날 지금 들어서거든요.
땅끝.
그러니까 이 필요들을 그냥 이거를 우리가 그냥 가슴에 안고 아, 그냥 이렇게 주어진 환경이다 생각하시고 교통법규, 분열목 신호등 그거만 잘 지키고 있으면은
밤에 무조건 추울 거요.
아, 감사합니다.
잘 입어야 돼.
예, 감사합니다.
벌써 여러분도 무조건 안전하겠습니다.
네.
전체 길이는 308km인데 옛날에보다는 한 6km 줄었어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3.2km 줄었고 그 다음에 2.5km, 방송 쪽에서 한 1km 줄어갖고 전체적으로 한 6km 줄었고 시간은 그대로 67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서둘 필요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통법규를 잘 지켜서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가을에 전설의 주인공이 꼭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올해는 짝이 없어갖고 혼자 외롭겠어요.
외로워요.
와가지고 같이 뛰어드릴 수도 있어요. 지금도 누가 내 차만 옮겨주면 난 뛰어.
차도에 인도가 없는 곳들이 중간중간에 아, 허전합니다.
짝이 없으니까 허전하지.
이제 일몰에 여러분들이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첫 번째 안전을 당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안전장비는 필히
출발!
잘 가.
내가 몇 번째예요?
예?
몇 번째?
아, 난 6번째.
아직 나보다 적네.
아, 70까지 뛰어야지, 70까지.
<laughs>
그때 오셨어요.
요번에 바쁜 일이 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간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laughs> 예.
좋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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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딴 사람은 몰라도 더 늦춰요. 집에 일찍 가기 싫으면.
같이 올라가 보니까 막 서로 걸거쳐.
아, 그러니까 결국 집에 갈 거잖아. 그러니까 늦추라니까. 정렬 빨라. 빨라. 좀 늦춰서 가.
예, 알겠습니다.
후반에 잘 가야지. 초장에 잘 가면 뭐해. 예, 좀 빨라. 조금 더 늦춰서 가. 빨라. 화이팅. 강식이도 평소보다 빨리 왔다. 응. 강식이 스타일 아니잖아. 후반에 땡기잖아. 화이팅. 화이팅. 여긴 뭐 얘기할 게 없어. 다 고수들이라. <laughs> 화이팅. 화이팅.
빠른 편이에요. 앞에 몇 명 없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좀 천천히 가, 빨라. 빠른 거 빨라 보여. 화이팅! 대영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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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숙이 잘 데리고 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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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화이팅! 너도 잘하고 있어, 대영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있어. 화이팅! 역시 고수답다. 나중에 땡기면 되지. 이 친구 끝까지 완주시키기.
오케이, 오케이. 우리 최선하네.
화이팅! 화이팅! 신삼12. 종이로 선택 잘한 거야. 앞에 둘은 엄청 빼고 있어. 잘했어. 후반에 잘해야지 초장에 빠르면 뭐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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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분 30초! 6분 30도 빠르다니까. 집에 안 가려면 페이스 늦춰요. 돼. 돼. 예.
고생하십니다. 고생하십니다.
돼. 가 너무 적어가지고 벌써부터 저러니. 돼.
감사합니다.
돼. 돼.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벗었네, 벗었어, 벗었어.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완주.
감사합니다.
화이팅! 끝까지 완주. 끝까지 잘하기.
감사합니다.
6분 30초도 빨라. 6분 30초도 빠른 페이스야.
화이팅! 지금 6분 30초 가도 빨라. 형님도 좀 빨라요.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이상호. 화이팅! 최계일 화이팅! 자, 7분 주가도 절대 안 늦은 거요. 좀 빨라.
네, 예.
종훈이가 너는 한 50 가면 슬슬 나갈 거잖아. 화이팅!
고맙습니다.
오자만 화이팅! 화이팅! 네. 종훈이한테 같이 가자 그래요. 화이팅! 끝까지 잘하기.
해가 딱 가니까 쌀쌀하네.
승금이 화이팅! 남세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세영이 화이팅! 10번 채워야지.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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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화이팅!
후반에 많이 찍어야지.
화이팅! 화이팅! 올해 잘하시네. 천천히 잘 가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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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이팅! 강릉에서 보는 거요.
예.
확실히 고수는 다르다. 고수는 다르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문정선 화이팅! 도영이 잘한다. 아, 걸어서라도 끝까지 가라. 끝까지 둘이 같이 가. 화이팅!
화이팅!